배우 이영애의 스크린 복귀작 등 다채로운 한국 영화들이 겨울 극장가를 찾아옵니다. 유일무이 오락 장르 영화부터 재난 액션 영화까지 개봉작을 즐거운 주말 이산하 캐스터가 소개합니다.
배우 이영애가 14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옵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의 아픔부터 진실을 찾고자 하는 강인함을 담은 영화 나를 찾아줘가 오는 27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다 납치범으로 봤다 이거잖아.
6년 전 실종된 아들을 봤다는 연락을 받은 정연은 낯선 곳 낯선 이들 속에서 아이를 찾아 나섭니다. 하나씩 드러나는 단서들로 예측불허한 전개가 펼쳐지며 긴장감을 자아내는데요. 실종된 아이를 둘러싼 현실적이고 무거운 주제를 스릴러 형식으로 녹여냈습니다.
그냥 존나 달리기만 하면 돼 그냥.
조금산 작가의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영화 시동입니다.
고라니 네가 아니?
택일은 무작정 집을 나와 우연히 찾은 장풍반점에서 상상도 못한 이들과 만나게 되는데요.
너 말이 없어 새끼야. 어디로 가게? 아 몰라. 그냥 보이는 대로 갈 거야 그냥.
단발머리 주방장 마동석 등 연기 변신에 나선 배우들이 유쾌한 이야기를 펼칩니다.
몇 살? 바꿨다.
대한민국 관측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백두산 폭발이 발생합니다.
우린 그냥 미사일 몇 개 해체하고 돌아오면 되는 거야.
사상 초유의 재난을 막기 위한 비밀 작전과 벗어나기 위해 목숨을 건 사투를 그린 재난 액션 영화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막을 수 있습니다.
배우 이병헌과 하정우의 만남과 압도적인 스케일로 관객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즐거운 주말 이산하입니다.